네, 안녕하세요, 레온입니다. 야생일기를 찍을 거예요. 제가 좀 해놨죠. 스마트폰 가고. 지금 밤입니다. 마크 밤. 마크 밤이요. 지금도 밤. 이거 갑자기 끊어질 수도 있으니까. 인사부터 해야지, 그죠? 안녕하세요, 레온입니다. 오늘 활기찬 마크를 합니다. 얼른 마크. 안돼. 안돼! 잠깐만. 렉 먹었어. 저 갑자기 렉 먹었거든요? 네, 야생 얘기를 할 건데요. 이거였네요. 제가 지금 뭔 맵에 들어갔는지 몰라요. 안녕하세요, 레온입니다. 오늘은 처음 한 마크를 하겠다고 하고 얼른 보러 고고헤이! 구독도 고고헤이! 대체 난 뭐하고 있었던 거지? 저 이거 조금밖에 못 찍어요, 지금. 아, 반지캐를 찍고 싶은데 그게 안 나와요. 헤드셋도 없고 말이 안 나와요. 이제 돌검으로 사냥을 해야 되는데 눈 지역이 너무 별로 없네. 오씨, 그냥 뛸 뻔했네.
스마트폰 켰어요. 중간에 갑자기 끊길 수도 있으니까. 그래도 제가 끝났습니다 말 안 하고 갑자기 끊길 수도 있어요. 뭐 배터리 없거나 아니면 메모리가 꽉 차거나 이럴 때. 오! 소들 천국이네. 일로와. 일로와 임마. 이봐. 근데 렉 먹었어. 다소가 렉이 먹었어. 렉 좀 풀어줘. 아니, 이분 뭐 하는 거야? 아니, 소시 뭐 하는 거예요? 저 지금 렉이 먹었어요. 안 누르고 있어. 렉 먹었어! 짜자잔. 역시 하드코어의 모드. 하드코어. 하드코어입니다. 이제 광산으로 들어가죠. 그거 다 챙겼으니까. 자, 일단 일자로 파요. 잠만. 너무 어두워! 어, 뭐야? 잠만. 64개 꺼내야 되는데. 잠만요. 아니, 왜 이거 꺼내? 일자로 팔 거예요. 바로 아래 석탄이 있었잖아. 왜 자꾸 내가 촛불을 꺼내면 석탄이 나오는 거지? 지금 5분 몇 초밖에 안 찍었는데. 응? 아, 계단 치워 빨리.
<gasps> 잠만, 안 가. 안 돼. 그만 점프해. 잠깐만, 네, 겨우 Y13까지 왔네요. 이제 여기로 쭉 파주면 빨리 다이아가 나와야 될 텐데. 어? 아, 뭐야. Redstone 못 캔단 말이야. Redstone 못 캔단 말이야. Redstone 못 캔단 말이야. 어떻게 캐. Redstone 못 캔단 말이야. 어떻게 캐. 아니, 청금석? 다이 안 나오네. 또 방향이었나? 다이아가 나왔으면 좋겠다. 오니! 뚠뚠뚠뚠 뚠뚠뚠 뚠뚠뚠. 잠깐만요. 어쩔 수 없어. 철곡갱이 꺼내야 돼. 잠깐만, 왜 이렇게 많지? 왜 이렇게 많지? 저 왜 이렇게 많아? 꺼져. 왜 이렇게 많지? 다이아 원래 이렇게 안 많은데? 뭐? 뭔데 왜 이렇게 많아? 헐. 위에도 바꿔도 있어. 잠깐만. 오바야, 너무. 오반데? 26개? 더 없나? 이제 나가도 될 것 같은데요? 이제 나가도 될 것 같은데. 기념으로 게임 모드로 한번 씁니다.
60 몇 대만 올라갈 거예요. 뭐야? 둔둔. 0. 하드코어예요? 절대 죽으면 안 돼. 왜 여기에서 착각했지? 저기요? 아씨. 아, 아파! 아파, 씨. 숨어 있어. 아, 난이도 하드코어라서 엄청 우글거려. 너무 우글거려. 아씨. 피 다 채워야 되는데. 작업대, 작업대. 저기다. 네. 검 하나만 더. 응? 어? 풀세트 맞출까? 풀세트 맞추자. 풀세트 맞출 수 있을걸요? 맞출 수 있어, 맞출 수 있어. 26개를 발견하니? 저층 이렇게 행운인 사람 봤습니까? 봤냐고요? 이렇게 행운일 줄은 몰랐는데? 아니, 어떡해! 광질을 여덟 동안 됐고 어제 야생이게요. 나무 한 번도 안 썼네. 야! 야, 어디서 이게 금갑바를 입고 있어? 난 다이아다! 잠깐만, 나 왜 저절로 뒤로 가는 거지? 아씨, 왜 이렇게. 아, 제발! 하드코어 모드여서 너무 렉이 쩔어. 보통 검은 아닌데. 인챈트도 해야 되고, 아씨.
잠깐 끊을게요. 네. 인챈트 테이블. 아씨, 30 찍어야 되는데, 인챈트병. 인챈트병 좀 깨놓을게요. 이건 버전 1.5.2예요. 인챈트병. 많이 필요해요. 인챈트 포션. 인챈트병 여기 있네. 잠깐만. 30 됐다. 아, 제발. 밀치기 약탈만 빼줬으면 좋겠다. 화염에다 날카 딱 나왔으면. 강타. 일단은 검들 한번 막 시도해봅니다. <laughs> 과연 뭘까? 아까 방금 막 인챈트했어. 다 버렸고. 아, 제발, 제발. 이게 과연 뭘까요? 오! <gasps> 인생 살 걸 다 샀다. 갑바드도 이거 다 해야 되는데. 인생 살 거 다 샀어요. 검 인생 살 걸 다 샀다.
아씨. 아씨, 왜 이렇게. 아! 갑바 인생 살거 못 살아. 아! 갑바 다시 꺼내야 돼. 에바야. 아, 이걸 뭐예요? 이거 지금 나보고 입으라는 거예요? 이걸요? 화염도 아예, 보호도 없는데? 아싸, 보호. 아, 호흡 떼지. 아, 진짜. 갑바 왜 이렇게 안 돼? 제발. 아, 진짜. 아, 나 제발. 아, 씨발. 아, 퍽. 보호 5 없어요. 아, 진짜 지금 현재 안 되고 있어. 아, 모자 새로 꺼내야겠다. 너무 보호가, 아, 제발. 이거다. 아, 나 진짜. 왜 이렇게 보호 안 뜨지? 하드코어서 그런가? 아하! 보호 떠, 아, 보호 2네. 아, 씨, 보호. 아, 진짜. 보호 2 너무 써서. 아, 진짜. 부처님 신랑님. 뽀뽀를 뚫어요. 뽀뽀해주세요. 뽀뽀요! 좋아. 저는 해석합니다, 이제. 어머니, 나 16짜리 하고 있었잖아. 아씨, 뭐야, 눈. 가라. 이거 날씨 맑게 할 수 없어요? 뭐지? 왜 16밖에 안 뜨지? 책장 더 설치해야 되잖아. 그럼. 아니거나, 설마 눈들 때문에? 눈들 때문에? 에이, 설마. 이게 다 눈들 때문이었단 말이야? 야, 눈들 가라. 너희들 때문에 안 걸리잖아. 해석해야 합니다. 이거다. 이거다.
가, 난 나만의 인생을 살겠어. 이 검, 난 나만의 인생을 살겠어. 이거 언제 멈춰? 제 신경 건드렸어요. 인챈트들이 신경을 건드렸어. 지금 폭발이에요. 너무 폭발. 응? 레벨 21. 철곡갱이도 웬만하면 인챈트 안 하는데 인챈트 좀 해야겠네. 아이고 눈들아 제발. 그 날씨 맑아지는 방법 몰라요. 까먹었어요.
18이 그래도 제일 좋네. 19, 19, 19. 과연. 아직 안 봤어. 똥! 헛! 헛! 와, 못 봤어. 헛! 맘, 너무, 너무 쓰레기가 아닌데? 너무 좋은데? 아무튼 오늘 여기서 야생일기를 끝낼 거고, 2화에서는 집 짓기를 할 거예요. 오늘 여기서 끝!